새로운 여행 메이트 유태오 씨는 기안84 씨의 꿈을 적극적으로 지지해준다고 하는데요. 노래는 기본, 능수능란한 기타 연주까지 음악 일주의 진심인데다 개구쟁인 만큼 유태오 씨의 활약이 기대가 됩니다. 자, 왼쪽 먼저 한번 봐주실게요. 보셨나요? 자, 그리고 가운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태길주 파이팅! 한번 갈게요. 음악일주 파이팅! 자, 그리고 우리 유태오 형님이 뒤태가 아주 섹시하셨거든요. 뒤태도 한번, 섹시한 뒤태도 한번 보여주십시오. 섹시한 뒤태도 한번, 섹시한 뒤태 한번 보여주세요. 잠깐만. <laughs> 네, 감사합니다. 유태오 씨 무대 위에 서 계신 상태로 기안84 씨도 한번 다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안84.